않고 세게 잡으셔도 돼요. 오케이. 맨발. 안녕하세요. 쇼골프 아카데미 논현점 류제후 프로입니다. 플라이트스코프 미보 레인지로 오늘 레슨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한번 다 드리겠습니다. 머리 안 나. 바로 이제 진행을 해볼 건데, 저 왼쪽 위에 보이시는 게 일단 캐리거리고, 이게 L 써 있는 게 left 왼쪽인데 출발 각이 대부분 다 왼쪽이세요. 저기 보신 클럽 패스 있죠? 이 클럽 패스가 out in에서 in out으로 좀 바뀌셔야 돼요. 회원님 스윙은. 이게 보통 여성분들은 한 1.4 정도 이상 나오면은 좋다고 표현을 해요. 백스윙이 여기보다는 조금 더 많이 가셔도 돼요. 잘할 수 있으시죠, 앞으로? 네. 뭐 스윙을 이제 아무튼 3개월이면 교정을 해야 될 단계는 맞아요. L보다는 다 오른쪽으로 간다고 표기가 돼 있죠. 돌아가면서 로테이션이라는 걸 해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잡고 그 다음 잡아보세요. 가만히 계세요. 70이 나가긴 했죠. 이렇게. 아까는 50 나갔잖아요. 100m까지도 나중에 나갈 수 있어요. 슬라이스를 자꾸 보내면 골프가 안 늘어요. 지금 회원님한테는 정말 중요해요.
쇼골프 앞으로도 이런 이벤트 많이 해주세요. 파이팅!
떨려요? 아이, 괜찮아요. 지금처럼. 아까 어드레스 때 잡고 계셨던 그립이 이게 아니잖아요. 얘 때문에 훅이 나요, 지금. 이 클럽 패스나 이런 헤드 부분이 치실 때마다 계속 바뀌어요. 부드럽게 했다가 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잘 치셨네요. 5반 조금만 더 연습할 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게 잡으셔도 돼요. 오케이. 왼발에 딱 주시고. 쭉 가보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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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공이 막 오른쪽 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페이스가 이렇게 되셔야지 가운데인데 이렇게 놓고 치니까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닫아놓고 치니까 오,
제가 이제 구력이 이제 조금 있고 이제 여러 프로님한테 레슨을 많이 받아봤는데 되게 잘생기고 친절하게 알려주신 류제후 프로님한테 레슨을 받게 돼서 되게 영광이었고요. 쇼골프 화이팅!
쭉 와서 공 뒤에 딱 멈춰보세요. 이쪽 어깨가 얘랑 조금 더 수축이 되는, 백스윙 top 올라갔다가 임팩트 딱 맞으셨을 때 이 동작을. 근데 좋은데요? 엉덩이 그냥 벽에다 딱 대고 이 연습도 좀 많이 하시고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골프 친지 한 6년 정도 됐는데 항상 레슨에 어떤 갈증이 있었는데 오늘 해답을 좀 찾은 것 같아서 좀 기분이 좋고 많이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쇼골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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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라이트스코프 미보 시리즈는 엑스골프 어플을 통해 전문가와 구매 상담이 가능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